혹시 당신은 요즘 밤새 깨어있지는 않나요? 밤마다 2시, 3시가 되면 눈이 번쩍 떠지고 그 뒤로는 피곤하면서도 잠들지 못해 뒤척이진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정말로 행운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만나게 된 오늘, 바로 당신의 건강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메시지를 놓쳤다면 당신은 수년 동안 그저 나이 들어가며 새벽에 자주 깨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믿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자연적인 해결책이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여기에 도달한 당신에게 저는 약속드립니다. 단 5분만, 오직 5분만 제 이야기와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지치고 불안한 상태로 잠에서 깨어 깊고 편안한 잠을 갈망하는 당신. 오늘 이 5분 후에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밤이라는 시간이 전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단 1초도 넘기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제가 공개할 과일은 밤에 화장실에 가지 않고 푹 자기 위해 반드시 특별한 방식으로 먹어야 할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약이나 비싼 치료, 복잡한 루틴이 아닙니다. 오직 자연의 식품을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방식으로 활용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방광, 심장, 마음에 진짜 휴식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왜 나이가 들면 밤마다 소변이 마려운 걸까? 60세 이후부터는 우리 몸에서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적게 생성됩니다. 이 호르몬은 밤 동안 신장의 소변 생성을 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젊었을 때는 이 호르몬 덕분에 밤새도록 푹 잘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신호는 점점 약해지고 신장은 밤에도 낮처럼 계속해서 소변을 만들어 방광을 빨리 채우게 됩니다. 게다가 방광 자체도 점점 예민해지며 절반도 차지 않았는데도 뇌에 급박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더해 누워 있을 때는 다리에 고여있던 체액이 다시 혈류로 돌아오면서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게 되죠. 하필이면 몸이 쉬고 싶어하는 그 시간에 말입니다. 여기서 바나나가 등장합니다. 단, 올바르게 먹었을 때만 효과가 있습니다. 1번. 바나나는 자연적으로 산도가 낮은 과일입니다. 오렌지, 파인애플, 포도 같은 산성 과일과는 달리 바나나는 방광 내벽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예민해진 노년의 방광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저녁 시간에 산성 과일 대신 바나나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밤새 두세 번 깨는 대신 평온하게 아침까지 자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 바나나에는 약 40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방광벽의 평활근을 이완시켜주는 역할을 하여 방광이 완전히 차지도 않았는데 보내는 잘못된 급박 신호를 예방해줍니다. 세 번, 바나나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방광과 신경, 마음까지 이완시켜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 바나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어 자연스럽고 건강한 수면을 유도합니다. 이 두 가지 수면 호르몬 역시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죠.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이야기, 즉 어떻게 먹느냐가 남았습니다. 바나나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 바나나를 먹는 가장 좋은 시간대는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 또는 이른 저녁 식사 후 약 1시간 뒤입니다. 딱 하나의 중간 크기의 잘 익은 바나나만 드세요. 바나나의 색은 노란색의 갈색점이 살짝 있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덜 익은 초록색 바나나는 소화에 부담을 주고 가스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많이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실온에서 드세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차가운 바나나는 방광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바나나는 단독으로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 우유, 수분이 많은 음식, 예, 수박, 오이와 함께 먹지 마세요. 이렇게 먹으면 바나나의 이로운 효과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더 큰 효과를 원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바나나와 함께 5에서 7개의 살짝 볶은 아몬드를 함께 드셔보세요. 아몬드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해 신경 안정, 근육 이완, 수면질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둘을 함께 먹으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포만감 있는 이른 저녁 간식이 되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흔한 실수들이 있습니다.
바나나를 너무 늦게 잠들기 직전에 먹는 것. 이는 소화 부담과 수면 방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개의 바나나를 먹는 것. 과도한 칼륨 섭취는 오히려 신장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이뇨작용을 하는 음료차, 커피 등과 함께 먹는 것. 이는 결국 새벽에 다시 깨는 원인이 됩니다. 정말 이 습관을 성공시키고 싶다면 밤 7시 이후에는 반드시 특정 음식들을 피해야 합니다. 잠자기 전 피해야 할 음식들. 오렌지, 파인애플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들. 수프, 국, 수분이 많은 음식들. 녹차, 커피 같은 이뇨작용 음료. 짠 음식들. 이들은 갈증을 유발해 결국 수분 섭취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주 흔한 실수 중 하나, 혹시 모르니까 마시는 자기 전 한 잔의 물. 이건 거의 100%의 확률로 새벽에 깨게 만듭니다. 단 3일만 실천해보세요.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 잘 익은 바나나 하나, 차가운 것도 다른 음식과 함께도 아닌 단독으로 이뇨작용 음식 일절 금지. 이것만 단 3일만 해보세요. 당신의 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얼마나 덜 깨는지, 그리고 아침의 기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작고 소박한 바나나 한 개가 당신에게 단절 없는 깊은 수면이라는 선물을 줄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작지만 위대한 변화 아닐까요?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전하세요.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며 내 얘기 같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밤마다 눈을 뜨며 지친 몸과 마음으로 다시 잠들기를 애쓰고 잠깐 눈을 붙였다가도 새벽녘에 또 깨어 하루의 시작이 늘 피곤하고 무기력했던 당신. 지금 이 순간부터는 다를 수 있습니다. 단 하나의 습관, 단 하나의 과일, 그리고 제대로 된 시간과 방식만 있다면 그 수십 년의 불면도 새벽에 깨는 괴로움도 조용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자연은 당신의 편입니다. 이건 약도 아니고 돈이 드는 치료도 아니며 복잡한 운동이나 루틴도 아닙니다. 자연이 원래 우리에게 주었던 리듬, 우리 몸이 알고 있던 회복과 휴식의 지혜를 단순하지만 정확한 방법으로 되찾는 것일 뿐입니다. 당신의 방광이 평온해지고 신장이 쉴 수 있으며 마음이 이완되고 수면의 질이 회복된다면 그 하나만으로도 인생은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단지 하루 저녁에 바나나 한 개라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 선택인지 아시겠죠? 희망이라는 한 단어. 만약 지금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희망을 건넸다면 당신과 같은 누군가에게도 작은 위로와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한마디, 한 단어가 수많은 어르신들에게 밤의 고통을 끝낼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댓글에 희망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그 한 단어가 당신처럼 오랜 시간 동안 말없이 힘들었던 또 다른 누군가에게 마음의 빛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이 따뜻하길 바랍니다. 오늘 밤엔 부디 당신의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고 당신의 마음이 잔잔해지며 당신의 눈꺼풀이 가볍게 감기고 오랜만에 찾아온 깊은 수면이 아침까지 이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이 눈을 떴을 때 처음 마시는 따뜻한 차 한 모금처럼 하루가 따뜻하고 부드럽게 시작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